젖어버려. 내 가슴 속에 남은 너에 대한 사랑이 내 맘 한곳 상처로 자리 잡아.
그댈 처음 본 후 혼자 좋아했던 그때 얼굴을 떨리는 마음 감춘 채 서로의 얼굴 보며 사랑을 대화했던 행복했던 나날 후
날 두고 뒤돌아서 가버린 그대 눈물을 흘리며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었던 후회스러운 나날들, 이 모든 기억들이 영화 속 필름처럼 나의 뇌리를 스쳐 지나갔던 아름다웠던 추억이라 생각하기에 너무도 맘속 그대 자리 크기에.
하지만 이제 그대 날 떠나간 걸 알기에
그래도 그대 기다리고 있는 나 여기 있기에
기도해 그대는 마지막 사랑이기에 그리고 용서해 후회스런 나날 후회스런 나날
이제 이제 돌아와 언제까지라도 여기 서서 그대 돌아오길 기도해.
기도했는데 그대가 나의 마지막 사랑이었기를 아니었나 봐. 첫 번째 상처로 내게 남아있겠죠. 돌아온다면 혹시 그래준다면 웃어줄 텐데 난 괜찮은데 왜 이렇게 난 잘못한 일들만 자꾸 떠오르는지. 돌아온다면 그래준다면 지금 눈물을 감춰둘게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랑을 이야기하는 여자 MJ 아민입니다. 오늘 첫 곡으로 함께 하신 곡은요. 에어라이즈가 부른 어게인 오늘 첫 곡으로 보내드렸고요. 인사드려야겠죠. 우리 방금 전까지 방송해주셨던 우리 이연 언니. <laughs> 제가 채팅방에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? 네, 한마디에 순간 정적이 흐르더라고요. 그래서 버퍼나나? 하고 봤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노래 두 곡 듣고 올게요 라는 말을 하고 노래도 못 찾아가지고 한동안 그 노래를 못 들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아, 언니도 그러시나 보다 했는데 아니더라고요.
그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때문에. <laughs> 자, 다들 오늘 저녁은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오랜만에 베트남 시내를 활보하면서 베트남 음식점 가가지고 되게 맛있는 베트남 음식도 먹고요. 그리고 또 하겐다즈 가가지고 왜 싼 슈퍼 아이스크림 안 먹고 하겐다즈를 먹는 허세를 좀 누려봤고요. <laughs> 호사를 좀 누려봤고요. 그리고 또 저녁으로는 KFC 텐더를 먹는 호사를 누려봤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어떤 호사 누리셨나요? 물론 남편님 돈으로요. <laughs> 자, 저는요, 한국 시간 10시부터 12시까지 우리 연희님 대신 도우미 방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 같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, 차트인가요? 함께 할 거니까, 집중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여러분께서 방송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, 아이고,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꾸 헤드셋 마이크에 방송 마이크가 긁히네요. <laughs> 자, 방송 참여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. 채팅방에 오늘 방송의 금기어, 콜라, 그리고 립톤 하겠습니다. <laughs>